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요 최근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호흡기 질환으로 병원에 한 주간 입원해서 치료를 받은 적도 있고, 그리고 낫고 난 뒤에 우리 화장실 교회 화장실 공사를 하고 어쩌고 하면서 힘을 좀 썼더니 갑자기 허리가 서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아파가지고 지난주 목금토 3일 동안 한의원에 다니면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지금 괜찮습니다. 많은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주님의 음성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와서 닿았습니다. 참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십몇 년 전에 상암구장에서 기독교 연합 집회가 크게 열린 적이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기독교인들이 상암구장에 몰려 있을 때에 그때 설교자로 나선 분 중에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이 요한계시록에 나온 소아시아 일곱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하는 그 내용의 말씀을 들어서 한국교회를 이렇게 타락하게 만든 장본인이 본인 자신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통회하는 설교를 하시는 내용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분이 그때에 성령님께 붙잡혀서 최고의 명설교를 하셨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짐작하기는 그분이 그 당시 몸이 별로 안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 후에 얼마 안 돼서 폐암으로 소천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짐작을 합니다. 그분이 이러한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면서 이러한 깊은 깨달음을 얻은 영적 성장한 경지에 이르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이러한 유익을 선물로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런 말씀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여기 누구든지란 말로 아무도 예외가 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려거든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것은 누구나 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기 십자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렇게 호칭을 하시는데, 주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게 닥친 고난과 내게 지어진 무겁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와 같은 고통을 당할 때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가져야 될 것인가? 주님이 나를 대신하여 지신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내 몫의 십자가를 물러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기쁨으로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해야 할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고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화의 과정에 이르게 하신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내 몫의 십자가를 주셨다는, 내 몫의 고난을 주셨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 본문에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여기 수고하고라는 말은 그 주석에 보니까 스스로 많은 일들을 하여 계속해서 피곤에 지친 상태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거운 짐진 자는 타인에 의해 무거운 짐을 진 채 계속해서 지쳐있는 자들을 가리키는 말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이것은 죄와 염려의 고통이나 육체적인 의무 외에 특별히 전통적으로 부과되고 있는 율법과 유전의 짐을 의미하기도 한다. 이러한 이제 주석이 붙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 율법주의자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자기들도 지지 않는 무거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운다고 비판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을 나타내실 뿐만 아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인 죄인들을 다 내게로 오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즉 예수님은 당신에게 마음을 두고 나오는 어떤 사람도 모두 받을 만한 넓은 사랑과 또 모든 사람들을 친히 부르실 만큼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구원과 영원한 안식으로 초대하시는 분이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잘나고 돈 많고 훌륭한 사람들만 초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을 초대하시는 말씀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하실 뿐만 아니라 약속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것은 마지막 날의 영원한 안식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모든 어려움과 갈등을 해소한 후에 평화와 안식을 누리는 것까지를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주님의 초청을 받아서 주님께로 가면 죄에서의 해방과 율법의 속박에서 해방, 불안과 염려에서 벗어나고 각종 고통에서 해방을 맛보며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안식을 주시는 주체가 되시는 분을 여기 보면 내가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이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사람들의 어깨에 무거운 짐을 올려놓지만 예수님은 은혜롭게 초청하시고 초청해서 나온 자들에게 안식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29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을 겸손히 고난받는 종으로 묘사했고, 다른 선지자 중에 스가랴는 온유하고 겸손한 인격의 소유자라고 스가랴 9장 9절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이 예언의 성취를 지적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본질적인 성품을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그저 화를 내지 않고 온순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타인을 섬기며 고난을 당해서 사람이 아픔을 안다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여기 예수님은 나의 멍에를 메고라는 말씀하십니다. 멍에. 여러분 멍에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저희 아버님이 소를 키우셨고 그 소를 가지고 논과 밭을 갈고 그런 것을 보고, 저도 우리 아버님이 하는 걸 보고 쟁기질도 해봤습니다. 쟁기질하는데 저 기술자입니다. 그래서 소를 이제 몰고 밭을 갈고 논을 갈고 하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에다가 시옷자 모양의 멍에를 만들려면 산에 가서 여기에 맞는 나무를 베어와야 됩니다. 베어서 꼭 여기 목에 걸치고 거기에 힘을 써야 쟁기를 끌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멍에를 소가 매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면 멍에 자리가 부어 올라서 나중에 멍에를 매도 아프지 않도록 거기를 단련을 시켜요, 소를.
그러기 위해서 이 멍에를 메고 수레를 오래 끌게 하든지 아니면 뭘 무거운 것을 올려놓고 그걸 끌고 다니게 하든지 아니면 쟁기를 끌게 하면서 계속 여기가 소 가죽이 불어터서 나중에 여기가 아픔을 모를 정도로 그게 퉁퉁 부어가지고, 제 어린 기억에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목에다가 멍에를 메고 밭을 가는 그런 소의 모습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를 메고라는 말씀하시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소를 보통 한 마리를 가지고 밭을 가는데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두 마리를 함께 멍에를 지워서 두 마리를 결의로 해가지고 밭을 갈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유대 사회에서는 스승과 제자 사이의 훈육관계를 가리킬 때에 이 나의 멍에를 메고라는 이 말을 관용적으로 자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두 마리의 소에 함께 매어서 사용했다고 하는데, 이 말씀은 어떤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냐면, 이 멍에를 메고라는 말씀하실 때에 나 혼자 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나와 함께 그 멍에를 매주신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적인 멍에는 매지 않지만 예수님과 함께 지는 멍에는 예수님과 함께 사랑의 멍에를 함께 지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기도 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율법과 세상의 멍에를 벗어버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신 새롭고도 가벼운 멍에를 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왜? 나 혼자 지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그 멍에를 져주시기 때문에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게 배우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만이 전달해 줄 수 있는 계시의 진리를 와서 배우라는 의미로 이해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친절하게 우리들에게 좋은 교사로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 그 결과를 약속하시고 계시는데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이 쉼을 얻을 수 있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내 마음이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는 길밖에 없습니다. 참 안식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었고 그분이 약속하신 것을 발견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멍에를 메고서 내게 배우라고 하신 것은 율법주의자들 같이 사람들에게 뒤집어 씌우는 그런 무거운 짐이 아니라 참된 안식을 가져다 주며 평강을 가져다 주는 쉽고도 가벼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쉽고라는 말은 부드럽다, 좋다, 은혜스럽다, 안락하다, 친절하다, 이러한 등의 다양한 의미로 쓰여지는 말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멍에는 이러한 다양한 의미를 갖추고 있으면서도 가벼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계명은 결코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세상의 도덕이나 율법보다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 더 준엄하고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확실한 구원을 주시는 것이고 선하고 바르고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신해야 합니다. 항상 예수님의 능력에 의존하는 신앙이 전제되는 것이고 나 혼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와 함께 멍에를 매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멍에는 가볍고 진정한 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기간이 성경적으로 말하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사는 동안에 육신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환경적인 고통, 여러 가지 고통들이 우리를 짓눌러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왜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런데 내게 이런 어려움이 따르는가라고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는 이 사명감을 가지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것을 묵상하면서 나는 이 정도의 고통도 견디기가 힘드는데 우리 주님은 최고의 고난을 당하셨구나. 이 생각을 할 때 어떤 고난도 못 견디겠습니까? 우리가 나이가 먹어가면 자꾸만 우리 겉사람은 후패합니다. 우리 육신이 자꾸 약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몸을 늙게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없던 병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리고 아픈 데가 자꾸 생겨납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이 나를 위해서 당하신, 나를 위해 지신 십자가의 고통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초청을 기쁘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떤 방법으로 쉬게 하시는가? 주님이 함께 내 멍에를 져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나 혼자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그 짐을 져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명하실 때는 대책이 있으십니다. 무슨 대책? 우리를 쉬게 하실 대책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과 함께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주님 은혜 안에서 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앞에 어떤 고난이 닥칠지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고난이, 어떤 어려움이 우리 앞에 놓인다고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멍에를 져주시고 주님이 나의 모든 처지와 형편을 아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능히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고난도 없고 자기 십자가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우리를 위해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 내 몫의 십자가는 나를 성화하게 만들고 주님 모습 닮아가게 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 아들 목사가 부임한 교회에 12월 들어서 이제 당회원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많이 우리 아들이 신경 쓰이는 문제를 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젊은 제 아들이 이제 자기 몫의 십자가를 잘 지고 가야 될 텐데 주님이 도와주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주님, 주님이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셔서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의지하죠. 어떻게 의지합니까? 기도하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제가 이렇게 고통스럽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됩니다. 이게 은혜예요. 아무 걱정 없고 아무런 고난이 없고, 사람의 성품이 그렇게 되면 하나님 잘 찾지 않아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을 때 주님이 나를 초청하시는 음성이 내 귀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 품 안에서 주님의 초청을 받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힘입어 진정한 쉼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연약한 존재들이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희들과 함께 멍에를 매주시고 우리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여러 가지 갖가지 어려움들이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친히 도와주시고 함께 감당해 주시고 주님 품 안에서 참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